안녕하세요, 은민아빠입니다. 오늘은 연말정산에 대한 좀 구체적인, 보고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찍어봤습니다. 지난번 연말정산편을 찍었더니 질문들이 주변에서 쇄도하더라고요. 당장 저희 PD들도 그럼 월세 소득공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질문들을 주셔서 오늘 좀 이제 심화편으로 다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세액공제를 받으면 중도 인출을 못합니다. 연금저축은 최대 400만 원까지가 이제 공제가 되는데 초과 납부 금액에 한해서 중도 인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그래서 1,800만 원까지 넣을 수 있는데 1,400은 세액공제를 못 받으시잖아요. 그 돈은 이제 출금할 수가 있는 거고요. 돈만 넣으면 자동으로 세액공제 되는 것도 맞습니다. 이제 본인이 보수적인 성향이라고 판단되시더라도 은행이나 보험 상품보다는 전 그래도 증권사를 찾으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증권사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비대면으로 연금저축 펀드 계좌를 개설하시고, 연금저축이 이제 ETF용과 그냥 펀드를 매수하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ETF 매매용으로 일단 선택을 하셔서 그 안에서 이제 보통 자기가 ETF를 골라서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요즘엔. 그렇지만 좀 귀찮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TDF 상품이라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TDF 상품은 Target Dated Fund라는 뜻으로 이제 예를 들어 펀드에 이름이 써 있어요. 뭐 2050, 2040, 2030 이렇게 써 있는데 그 2030, 2040의 표현이 은퇴 시기입니다. 내가 은퇴할 예상 연도가 이제 2040년이다 그랬을 경우 그때쯤 됐을 때 이제 완전히 안전자산으로 바뀌어서 혹시 증시가 안 좋더라도 내 연금은 보호되게끔 하는 장치거든요. 이걸 맞춰서 꾸준히 적립하시듯이 넣으면 지금은 수익률이 한동안은 나쁘지 않았거든요. 이걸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 TDF 내에서도 혹시 내가 너무 보수적이다, 무섭다 그러면 그 은퇴 시기를 앞당기세요. 내가 2030으로 가입해 놓으면 상대적으로 안전한 채권 위주의 상품으로 운용이 되거든요. 그것이 그래도 은행이나 보험사에서 가입하는 상품들보다는 이익률이 훨씬 낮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이나 이제 보험사는 특히 지금 기준금리가 올랐어봐야 0.75%잖아요. 되도록이면 증권사 찾아서 TDF 상품 가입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연금저축계좌 이벤트들이 가끔 있거든요. 지금은 미래에셋증권에서 좀 했던 것 같은데 이벤트 혜택을 받으면서 하셔도 되고요. 예전에는 연금저축 계좌에 대한 수수료가 좀 있었는데 지금은 수수료도 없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증권사마다 매매할 수 있는 ETF나 상품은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거는 참고하시는데 전 되도록이면 그래도 업계 상위권 미래나 삼성, 한투 이런 데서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한국투자증권은 1,000만 원 이상의 연금저축을 가지고 있으면 공모주 할 때 우대 혜택이 지급됩니다. 그거 참고하셔서 혹시 공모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투에서 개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월별로 공제율 다르다고 뭐 체크카드 썼다, 신용카드 썼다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무리수인 것 같고요. 일단 본인의 총급여가 얼마인지 정확히 확인이 안 되잖아요. 아직 올해 기준으로는. 이런 걸 모르는 상황에서 뭘 쓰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어렵고, 굳이 공제율 감안하면서 체크카드 쓰는 게 낫다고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너무 소비액이 적으면 총급여의 25%를 밑돌기 때문에 체크카드 쓰는 게 소용이 없고요. 아니면 고소득자라거나 카드를 많이 쓰게 되면 공제 한도를 이미 초과하기 때문에 체크카드를 쓰실 필요가 없게 되거든요. 남들만큼 쓰는 보통 구간에서만 딱 유리하고, 또 신용카드 혜택을 전혀 못 챙기실 때 가정했을 때 체크카드가 유리하신 거기 때문에 굳이 저는 체크카드 쓰는 걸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네, 받을 수 있습니다. 중고차 매장에서 중고 자동차를 구입하면 차값의 10% 범위에서 신용카드 사용금액 명목으로 소득공제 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은 이런 경우가 많이 없을 텐데 중고차 판매 내역을 이제 제출하지 않을 경우엔 본인이 직접 서류를 받아다가 제출해야 되는데 아마 지금은 이제 이런 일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리스 비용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적십자나 NGO 단체 같은 것들은 이제 홈택스에서 자동으로 다 등록이 되고요. 제 경험상 교회도 요새는 많이 홈택스에 제출을 하던데 그래도 저기 지방 교회들이나 작은 교회들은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납입 증명서에 해당하는 서류를 종교기관에서 받으셔서 회사에 제출을 하시면 공제 신청 받을 수 있습니다. 총급여 이제 7천만 원 이하인 직장인에 대해서 산후조리원 비용을 1회당 200만 원까지 올해부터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공제됩니다. 미취학 아동이 태권도 학원을 다닌다 이럴 경우 공제가 되고요. 이것도 제 경험상 최근 몇 년 동안은 다 자동으로 홈택스에 등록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혹시나 안 돼 있다면 직접 학원 찾아가셔서 자료를 받으시면 되고요. 또 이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 학원비를 보통 이제 다들 현금을 선호하시다 보니까 계좌이체 해달라는 분들이 많고, 이런 경우는 현금 영수증이 발급이 안 됐을 텐데 혹시 그 현금으로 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일단 되도록이면 카드로 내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카드 납부가 끝끝내 거절한다면 현금 영수증이라도 받아 두십시오. 그리고 학습지는 이제 이런 그 학원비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공제되지 않습니다. 일단 월세의 경우 영수증과 이체 확인증 같은 것들이 필요하고요. 또 조건으로 임대차 계약서상 주택과 주민등록 등본상 주소지가 일치해야 됩니다. 이 등본상 주소가 일치해야 된다는 것은 예를 들어 서울에 올라와서 취업이나 학업 때문에 올라오신 분들이라면 부모님과 세대 분리가 돼 있어야 된다는 의미예요. 또 월세 납부 과정에서도 임대차 계약자와 월세 납부자가 동일해야 합니다. 또 주택 조건도 있는데요. 시가 3억 원 이하이거나 국민주택 규모 8호제곱미터 30평대 이하여야 하고요. 고시원도 가능하고 또 본인 소득이 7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런 조건들이 좀 있습니다. 혹시 월세 세액공제 받는다고 하면 집주인들이 싫어해야 할까봐 못 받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과거 5년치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예전에 월세 살던 것들을 못 받으셨다 그러면 뒤늦게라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근데 월세 세액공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 결정세액이 적다면 월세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차라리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 있어요.
월세는 세액공제도 가능하고 소득공제도 가능합니다. 소득공제를 받는 방법은 홈택스 들어가셔가지고요. 그 상단에 보면 상담 제보 메뉴를 선택하고 현금영수증 민원신고, 주택임차료 월세 들어가셔서 주택임차료 현금영수증 발급 신청을 하시면 이제 거기다 기본 인적사항과 임대인, 계약 내용 등을 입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첨부서류 업로드해서 제출하면 월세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세대출도 요즘 많이 받으시는데 전세대출도 소득공제가 됩니다. 근로자 본인이 이제 전세 계약자이면서 대출 명의자여야 하고요. 세대원이 전원 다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금융기관에서 바로 임대인 계좌로 이제 전세대출금이 꽂혔을 때만 가능하고요. 계약 3개월 전후 대출받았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8호제곱미터 이하여야 합니다. 위의 조건들을 모두 충족한 전세대출이면 원금과 이자 상환액 매년 750만 원까지 40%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750만 원에 40% 곱하면 300만 원이 공제 한도고요. 이게 청약저축과 합쳐서 300만 원입니다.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전세대출 공제를 받으려면 주택자금 상환증명서와 주민등록 등본을 발급하셔서 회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주택자금 상환증명서는 연말정산 관사 서비스에 거의 다 뜨거든요. 근데 혹시나 조회되지 않는다면 대출받은 금융기관에 신청하셔서 발급받아서 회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소득공제는 소득에서 빼주는 거고 세액은 내가 낼 세금에서 빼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연말정산 때 내가 돌려받았다 그러면 내가 내야 했던 세금보다 많이 냈었던 걸 돌려받는 거거든요. 이 두 가지 개념이 헷갈리면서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세액이라는 게 이제 내가 낼 세금인데 소득세 감면 혜택을 이제 청년층한테 많이 지급한 경우가 많아서 혹시 중소기업 다니시거나 소득이 많지 않은 분이라면 결정세액을 먼저 확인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이게 정부의 중소기업 혜택으로 이제 청년층의 소득세 감면 90%까지도 감면이 되거든요. 이래서 결정세액이 아예 없는 경우도 많아요. 결정세액이 뭐냐면 이제 내가 세금을 내는 구간에 대한 표현인데 이 결정세액이 0원이면 돌려받는 세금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굳이 연금저축 같은 상품은 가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소득공제는 적용이 돼요. 소득이 있으면 공제되는 거니까. 하지만 세액공제는 내가 내는 세금을 기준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세액공제 혜택은 이런 분들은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결정세액을 확인하셔서 본인의 이제 연말정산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결정세액이 얼마인지는 홈택스나 회사에서 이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이제 달라고 하셔서 발급받으시면 거기 72번 항목에 결정세액이 얼마인지가 쓰여 있습니다. 일단 부모님과 따로 살고 계시다면 세대 분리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월세든 전세대출이든 청약저축이든 아니면 주택대출을 받고 계시든 모든 조건이 다 세대 분리가 돼 있어야 혜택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일단은 정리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어렵지도 않습니다. 정부24 사이트 들어가셔서 주민등록 정정 검색해서 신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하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세대주 분리 조건이 있긴 합니다. 이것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30세 이상인 경우에는 이제 별도 세대로 충분히 분리할 수 있고요. 30세 미만인 경우엔 소득이 기존 중위소득의 100분의 40 수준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대학생들은 받을 수 없고요. 뭐 소득이 좀 있는 대학생들이라면 가능하지만 일단 취업을 하셨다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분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청약저축 소득공제 받겠다 그러면 일단은 청약저축 금액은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뜨긴 하거든요. 근데 은행에서 무주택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회사에 제출하셔야 될 겁니다. 이건 아마 좀 다 다를 것 같아요. 이게 요즘은 개선이 됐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은행 점포나 은행 홈페이지에서 발급받으면 자동으로 국세청에 전달은 된다고 하니까 발급 절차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됩니다. 보장성 보험은 모두 가능하고요. 예전부터 다 홈택스 간소화 서비스에 뜨고 있었기 때문에 보험료 납입증명서라는 페이지를 출력해서 회사에 제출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뭐 간소화 서비스를 본인이 신청 안 해도 이제 다 자동으로 넘어간다고 하니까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의료기관도 이제 다 정보를 투명하게 다 국세청에 제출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철, 틀니 비용, 임플란트라면 모두 공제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예전에는 이제 소견서 같은 걸 내야 됐는데 지금은 아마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근데 이제 또 하나 챙겨보셔야 될 게 미용과 치료가 애매한 영역이 있습니다. 교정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미용에 포함되기 때문에 의료비 공제 대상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교정의 경우에도 뭐 악골 발육장애 이런 진단들을 받으면 이게 의료 치료 행위로서 교정을 한 거라고 이제 인정이 된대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의사한테 저작기능장애 진단서, 소견서를 써달라고 해서 국세청 자료와 함께 회사에 제출하시면 이건 이제 의료비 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나 미용 목적으로 했는데 의사한테 이거 치료 목적으로 했다고 막 써달라고 너무 이게 의사한테 떼를 쓰지 마십시오. 의사들은 이거 잘못 발급하면 의사 면허가 바로 취소되는 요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떼쓰지는 말아 주십시오. 네, 이것도 다 자동으로 다 잡힙니다. 네, 입사 전에 쓰신 거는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특히 이제 뭐 신용카드 같은 사용액들은 안 되고요. 보험료, 의료비 다 이제 근로 기간에만 잡힙니다. 사실은 그래서 뭐 내가 치과 치료를 했습니다. 그런데 입사했어요. 공제를 받고 싶으시다. 그러면 취소하고 다시 재결제하세요. 기부금, 국민연금, 개인연금저축은 근로하지 않았던 기간이어도 다 포함됩니다. 이건 이제 입사 전 쉬었을 때의 기준입니다. 내가 다른 회사에 다니고 있었으면 다 포함돼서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적공제는 그냥 사람 수대로 빼주는 겁니다. 세금에서 빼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부양가족이 가장 많은 게 연말정산에서 유리해요. 여러분이 참고하실 수 있는 거는 이제 부모님이 만 60세가 넘고 연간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이면 부모님을 내 부양가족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동일하게 주소지가 같아서 거주해야지만 부양가족으로 인정됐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거든요. 시골에 계신 부모님이 연간 소득이 100만 원 이하이거나 뭐 그렇다면 부양가족 등록을 한 번쯤 논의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연말정산에 대해 추가로 질의응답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혹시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최선을 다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훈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